아이구야. 예, 여러분들 신고 투철하게 해야 됩니다. 한 명 저 세상 갔네요. 오케이? 저처럼 이렇게
오,
신고를 투철하게 해야지, 예, 바른 배그 문화를 정착할 수 있답니다. 저처럼. 오케이?
저기.
구독 꼭 좀 부탁드릴게요. 뿌잉뿌잉. 개새끼. 아, 저기요. 이거 먹으러 오겠지? 그러면 그거를 내가 죽이는 거지? 와, 근데 저 새끼 딱 두 번 맞췄네. 아, 쟤 핵이다, 씨발놈. 핵이 아니. 싸운다. 한 명 기절, 한 명 기절. 다컷 나이스! 야, 쟤, 야, 저기도 있다! S방향. 쓴 거 같은데? 앞에 바위.
아, 바이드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수류탄. 나 개피.
나 오른쪽 깎을게요, 이거. 꼭 던지고.
기다려봐. 나 이거 체조 빨고 나도 깎을게.
얘 하나인데, 얘는?
얘 하나. 빨리 잡자.
깎는 중? 죽지 마요.
나도 깡주.
보이거든요, 이제?
이 오른쪽 깎으면 이제 각 나올 거야.
얘 저 쏘고 있어요. 형한테 각 나올걸요, 이제?
기절, 기절, 이 새끼 왜 기절?
얘 기절인데? 얘 하나밖에 없었는데?
안 보여. 킬 더 따야 되는데. 야야야! 340! 차! 내렸다!
아, 확인. 이쪽?
아, 까비.
들어갔다.
야, 양각인데 뺄까? 감히? 나왔다, 저 새끼.
피해인데.
기절.
나이스.
나이스. 한 명 더. 야, 야, 붙어있다! 야, 그냥 죽이자!
어디.
가. 오케이, 가자.
내가 좀 높긴 한데. 오케이.
오, 오토바이!
뒤에, 잠깐만, 경기적 밖에.
저 개피다이!
세우면 잡을까요?
잡아! Nice! Nice!
오, 와, 씨, 뭐야. <laughs> 이렇게 다 잡았다고?
Good job! Good job, 봐봐!
아싸, 버스 배달하고.
야, 좋아. 야! 야! NW! NW! 두기야, 빨리 와!
아, 씨. NW 어디? 아, 확인.
한 명 기절, 한 명 기절. 한 명 옆으로 갔다. 야, 차 보이지, 정면.
보인다. 다시.
뒷게. 오케이.
중앙 냈다.
중앙 메타 들어가자.
왼쪽에 포크.
아, 집 있다, 집 있다. 나 좆됐다. 씨발.
그냥 붙어드릴게요.
아, 개새끼 좆됐다. 아, 제발. 살았다. 나 살았다, 일단.
나이스. 하나 기절.
오케이. 나 지금 구상 좀. 아, 잠시, 이거, 나가자, 나가자. 도망가, 도망가. 런, 런, 런. 인정?
저희 차 끌어도 돼요, 이거?
차소리. 이쪽 온다, 이쪽 온다. 아, 간다, 근데 간다. 이쪽 온다.
온다.
어!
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
어!
오!
어! 야!
아! 뭐야! 어!